예뻐요. <laughs> 가격도 진짜 예뻐요. 예쁜 점퍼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이거 몇 장 안 남았어요. 오늘 많이 나갔고 S, M, large, small, medium, large까지 있어요. 이거 사고 싶은데 못 사셔가지고 잠도 못 주무셔가지고 막 밤새 고민하다가 전화 아침에 주셨어요. 얼마냐고요? 제니님 물어봐 주셨어요. 어떤 걸 말할까요? 잠바 얼마냐고요? 세 분이 물어봐 주셨어요. 자, 어떤 스타일을 말할까요? 지금 너무 많거든요. 자, 요거 오늘 59 나갑니다. 요거 원래 89 정도까지 갔었어요. 89 갔는데 오늘 59 갑니다. 요거 저한테 세일해 주셨고 저도 여러분한테 세일하는 겁니다. 89 사이즈 말씀해 주시고 J9998 후드 말고 소중한 인연님 요거 말하는 거죠? 이중 자켓이에요. 깃이 심이 들어있어서 자켓이 딱 서요. 89가 아니라 59 59 갑니다.